안녕하세요, 지식소매상입니다. 오늘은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이라는 책의 좋은 내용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돈의 중력이라는 파트입니다. 자체 자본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천만 원을 모으면 다음 이천만 원을 모으는 게 더 쉽다고 하죠. 왜냐? 모아놓은 천만 원이 도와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복리의 힘도 그런 차원에서 힘을 발휘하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신용카드를 쓰지 말라. 신용카드를 쓰는 건 미래소득을 현재에 가져다 쓰는 행위죠. 특히 할부 같은 거. 제가 예전에도 말씀 많이 드렸는데 투자라는 것은 현재의 부를 미래로 보내는 것이죠. 근데 미래의 부를 현재로 가져다 쓴다. 이것은 완전히 반대가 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신용카드를 쓰는 거는 나쁜 빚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신용카드를 잘 쓰면 좋은 게 맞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백만 원이 있는데 카메라 가격이 삼백만 원이에요. 그럼 신용카드가 없으면 못 사죠. 하지만 이것을 할부로 구매한 뒤에 카메라를 통해 촬영을 해서 수익을 낸다? 이거는 좋은 부채의 예시라고 할 수 있죠. 자본주의에서 빚은 좋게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훨씬 더 많은 부를 가져다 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신용카드를 그렇게 안 쓰죠. 미래 소득을 활용해서 현재의 소비로 만족할 뿐이고, 그래서 극단적으로 신용카드를 자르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 개사료라는 단어가 저에게 인상 깊었는데요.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뜬금없이 모아둔 돈을 한꺼번에 투자하는 분들 많으시죠. 김승호 회장님은 그것을 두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남의 집 개사료를 고르는 것보다 성의가 없다. 생각해보면 노트북을 사도 여러 비교 유튜브를 보면서 막 몇 날 며칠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데 주식은 왜 이렇게 고민 없이 구매를 할까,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실체가 없기 때문일 텐데 근거를 수집할 방법이 부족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샀다 하면은 그냥 구매를 하는 거죠. 그런데 고민 없이 구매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 파트는 얼마나 벌어야 부자인가 라는 파트인데요. 부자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죠. 김승호 회장님의 기준이 저에게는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융자 없는 본인 소유의 집이고, 두 번째로 한국 월평균 소득인 오백사십일만 천오백팔십삼 원을 넘는 비근로소득. 비근로소득이 오백만 원 이상이려면 이십억 이상이 금융자산에 투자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욕망 억제 능력 소유. 이게 핵심인 것 같은데 오십억을 가져도 더 벌고자 하는 욕심뿐이라면은 아마도 본인을 부자라 생각하지 않겠죠. 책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아무리 벌어도 항상 가난하다. 자, 다섯 번째는 금융공황 발생 시 나타나는 세 가지 인간상에 대한 내용인데요. 대규모 폭락장이 십 년 주기로 나타난다고 해요. 그런데 이런 폭락장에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첫째는 피해를 고스란히 입는 사람이고요. 이게 투자를 하든 안 하든 피해를 입거든요. 왜냐면 경제 대공황이 왔을 때 뭐 사업도 줄어들고 실업률도 크게 늘고 경제도 위축되다 보니까 가만히 있어도 피해를 고스란히 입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폭락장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 보통 이런 사람들은 빚이 없고 직업도 안정적인 사람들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폭락장으로 이익을 보는 사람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평소에 잘 모아뒀다가 폭락으로 인해 저평가된 자산을 구입해서 이런 폭락장을 기회로 보는 사람들이 존재한다. 그러면서 이런 비유를 들었는데 정말 인상 깊었어요. 산에서 돌이 굴러떨어지면 맞아 죽는 사람도 있고 피하는 사람도 있지만 떨어진 돌을 모아서 내다 파는 사람도 있다. 자, 여섯 번째는 실질적인 건물의 주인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상가를 임대해서 가게를 내셨어요. 근데 그 가게가 잘 되어서 사람이 많아진다면 건물 가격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 건물에 트래픽을 발생시키는 사업체를 만들어낸 거죠. 이처럼 사업을 하는 사람이 벌어들이는 것은 단순히 사업 수익만이 아니라고 해요. 왜냐? 그것으로 인해 트래픽을 발생시킨다면 그 플랫폼 자체, 여기서는 건물이죠. 건물의 가치가 상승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대를 해서 오프라인 매장에 많은 사람을 오게 하는 사람은 결국 부동산 구입을 해야 한다고 해요. 왜냐면 그냥 임대로만 유지를 할 시 트래픽 수익을 고스란히 건물주에게 뺏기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건물주도 건물을 본인의 돈으로만 사는 게 아니죠. 은행의 힘을 빌립니다. 결국 은행이 돈을 빌려주는 이유는 그 건물주의 신용이 크기 때문이에요. 만약 임대료를 잘 내고 사업을 일으켜 트래픽을 많이 만든다면 은행이 가장 좋아할 고객은 당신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은행 융자금을 잘 갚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스스로 건물 소유자가 되어 사업과 트래픽 증가 이익을 모두 챙겨야 한다. 자, 일곱 번째는 당신의 퍼는 얼마. 이 퍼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기업을 평가할 때 퍼라는 게 있는데 쉽게 말해서 기업 가치가 순이익 대비 얼마나 높게 평가가 되었냐. 예를 들어서 퍼가 높으면 그만큼 그 기업의 기대가 많이 끼어 있다는 겁니다. 그럼 퍼가 낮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기업의 사업성이 믿음직스럽지 못하다는 거기도 하죠. 어떨 때 못 믿어올까? 만약에 한 사람에 의해 좌지우지가 된다면, 예를 들어서 누가 나가서 그 사업이 바로 망해버린다면 안정적인 게 아니죠. 안정적인 사업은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사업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세 가지 사업 중에 어떤 게 가장 퍼가 낮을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첫 번째는 식당을 운영하는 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인기학원 강사. 자, 세 번째는 음반 판권으로 돈을 버는 사람. 자, 어떤 게 가장 퍼가 낮을까요? 여기서 퍼가 가장 낮은 사업은 인기학원 강사입니다. 왜냐? 강사 일을 그만두는 순간 바로 학원 운영이 정지되기 때문이죠. 사장이 팔고 나가면 수입이 없어지는 회사를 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럴 때는 퍼가 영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직업은 퍼가 영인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직업으로 돈을 버는 건 내가 일을 안 하는 순간 바로 수익이 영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인기 셰프에 의해 운영되는 식당보다는 정해진 레시피대로 운영되는 식당이 퍼가 훨씬 높습니다. 사람보다 시스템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잘 아시겠지만 스타벅스가 철저한 레시피에 운영이 되잖아요. 이것도 이런 맥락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보다는 시스템이 중요하다. 자, 그러니까 자신의 직업에 퍼가 낮다면 지금이라도 퍼가 높은 쪽으로 수입을 옮겨야 한다라고 정말 공감이 많이 갔고요. 이것도 하면 할수록 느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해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파이프라인이라는 말이 참 유행이잖아요. 이것도 이런 맥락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주 조금이더라도 금융수익을 만들어 보고 저작권도 건드려 보고 뭐 책을 쓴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의 파이프라인을 갖춰보려고 노력해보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유튜브도 그런 맥락에서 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제가 영상을 당분간 업로드를 안 해도 아마 예전 영상들 덕분에 돈이 조금이라도 벌릴 겁니다. 이런 것처럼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시스템에 의해서 수익이 들어오는 상황을 만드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돈의 속성이라는 책 쉽게 읽히면서도 굉장히 많은 통찰력을 얻을 수 있는 책이었고요. 금방 읽을 수 있는 책이니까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